자, 할렘일레븐과 미라클 X 양 팀의 두 번째 세트 밴 픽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밴 픽 이어서 살펴드립니다. 아, 7분 47초 06, 7분 47초 21.
야,
0.15초라니요. 와, 정말.
PVE time attack에서 이런 기록이 나온다는 거 진짜 진기록이네요.
네.
어?
그래도 가이아 밴.
설마 명왕?
제가 보기엔 가이아 밴하고 다크나이트를 밴하지 않을까. 명왕을 차라리 열어줘서 한번 간을 보는 것도 어쨌든 블라인드 매치가 있으니까 충분히 나올 수는 있거든요.
네. 안정성을 떨어뜨릴 것이냐, 퓨어 딜러를 제거할 것이냐.
역시.
네. 그러면 이클립스가 살 가능성이 생기거든요.
네, 이거는 명왕해라. 다크나이트가 너네 이렇게 준비 잘해왔을지 몰랐어. 차라리 명왕이 티어만 놓고 보면 다크나이트보단 딜이 안 나오니까 명왕을 하는 거죠.
네.
이클립스 꽤 의미 있을 것 같은데요, 미라클 X.
그렇죠.
지금 사실은 뭐 사는 거 제노사이더 밴
어허, 재밌어졌어요.
꼬아보자 한번.
같이 죽자.
네.
자, 이러면 또 한 번의 다른 딜러를 꺼내봐.
이모탈
장지한테
이모탈! 아, 놀래라.
아니에요.
예.
네, 이모탈 오블리언
이모탈.
오블리비언.
어허.
야, 이게
명왕.
뭐야? <laughs> 헷갈리잖아요. 네, 참.
<laughs> 진짜 화나셨어.
아니
아이 갑자기.
<laughs>
네,
그래도 태열선님.
이모탈, 이모탈, 이모탈.
예, 이모탈 했어요.
네.
이모탈이 그 각성기를 사용하면 변신을 하면서 건물형이 되기 때문에 보스의 공격에 안 날아가요. 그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클립스를 포기하면서까지 라는 의문은 드네요.
근데 이모탈이랑 할 거면 이클립스나 크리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
네, 크리에이터 이클립스가 안정성으로 보면 훨씬 더 뛰어날 텐데.
그렇죠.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요.
네.
맞고.
이모탈?
이모탈 이클립스 나왔어요.
야, 네.
이거 자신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자신 있다는 얘기예요.
아, 근데 <laughs> 진짜 웃긴 거는 명왕을 열어줘도 못했어요.
네. 이거 약간 이상해요. 근데 본인이 했어요, 밴 픽도.
예, 예,
<laughs>
이거 씨 표정 어둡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명왕 지금 장지도 웃어요.
내 거 명왕 내 건데. 네.
뭐야 이게? 이런 조합 뭐야?
열어줬더니
뭐 배를 이렇게 해? 막 이런 느낌이죠.
당연히 명왕 조합을 짤 줄 알았더니만 이모탈을 꺼냈고요.
사실 크리에이터와 이모탈은 이준영 선수가 좀 담당을 하는 흐름이 있거든요.
네. 아, 그리고 미라클엑스 선수들도 이제 세인트를 서로 바꿔가면서 플레이를 하는 연습을 좀 해왔기 때문에 숙련도에 큰 무리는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역시 와일드카드는 다크로드였네요. 제노사이.
다크로드와 크리에이터, 그리고 다크로드와 이클립스이기 때문에 안정감과 부족한 딜량을 채우기엔 너무 충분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뭐 오블리비언과 이모탈의 어떤 그 딜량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역시나 실수 안 하는 게 이 조합 간의 대결은 더 중요해 보이고요.
이모탈이 다단히트가 막 많아서 좋은 게 아니라 평타 딜이 전 캐릭터 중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세거든요. 그러니까 지속 딜을 조금 더 이클립스에게 이클립스와 함께 좀 가져가 보자.
네, 그렇죠.
다크로드도 지속 딜이 좋으니까 그럼 더 안정적으로.
그래서 이모탈과 함께라면 사실 태을선임보다는 그런 또 딜 구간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이클립스가 확실히 좀 좋은 선택이었다고 보여지고,
예. 네. 할렘 11이 만약에 오블리비언 써가지고 이번 세트까지 가져간다면 진짜 모든 선수들 팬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더더구나 이클립스의 힘이 어떻게 보면 약간 완전치 않았었던 그 예선전에서도 일단 그걸 뚫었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일단 미라클 X 이클립스가 그래서 기대가 되는 거, 오블리비언은 일단은 팀의 맏형 서영균 선수의 카드로 예측이 되는데 일단은 뭐 옵티머스나 오블리비언 약간 이런 형식의 다른 무기를 또 계속 준비를 하고 있었던 이 서영균 선수가 오블리비언을 또 어떻게 만들어질지도 좀 기대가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클립스가 굉장히 좋은 캐릭터이기는 합니다만 마그네틱 폴라에서 이것이 잘못 어그로가 끌렸을 때 소환물을 따라가는 상황들이 있었는데 다크로드가 있으니까 그냥 툼스톤 스왑프로 모아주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크게 위험 요소가 없는 굉장히 안정적인 조합이 또 미라클엑스가 나온 것 같고요. 할렘 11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지금 크리에이터와 다크로드의 조합이니까요.
자, 양 팀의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1세트 이기긴 했는데 우승 후보 할렘 11은 이기긴 했는데 굉장히 진단 승부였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 다시 한번 핀도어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할렘 11이 먼저 갑니다.
딜량을 첫 방 보면 딱 나오죠.
역시나 그 불기둥 패턴 보고 나서 아포 자체는 이제 엘로에서 올릴 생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약간 느리기는 합니다만 어차피 이거는 기술을 쓰고 그 기술의 후delay가 있고 이 정도니까 아직까지는 뭐 느리다고 볼 수는 없겠네요. 아, 이거 보세요. 일부러 미네요. 예, 일부러 밀어서 조금이라도 더 뒤쪽으로 밀어놓고 공격을 하네요.
되게 공격적인 선택이에요.
네.
이게 뭐 패턴은 단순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맞으면 가기 때문에
생각해보니까 저 밀어낸 게 그 0. 몇 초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네, 방 넘어가는데 그 정도 걸리니까.
예. 근데 밀었던 게 다시 밀려서 좀 애매하긴 했었는데,
<laughs> 네.
네.
예, 이게 반대편으로 넘어갔을 때가 문제거든요.
네.
그러니까 뒤로 넘어간 다음에 밀린 걸 한번 땡겼었던 거.
예, 예, 예.
네.
확실한 건 다른 팀들보다 오른쪽으로 몇 픽셀이라도 더 가기는 했어요.
확실히 딜량이 되게 세진 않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 조합을 선택했다는 건 어떤 의미일지.
그러니까 아마 이 조합에 본인들이 주력 주구성 옵티머스까지 가면 7분 초반대도 나올 것 같아요. 할렘 11은.
여기서도 크리에이터가 모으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그냥 다크로드가 모아주죠. 네.
자, 하고 각성기 때리고 아까부터 깔고, 자,
아! 4초, 5초 손해, 5초 손해.
와, 아, 그래도 진짜 그 위기관리 능력은 있네요.
진짜 위험할 뻔했어요. 진짜 위험할 뻔했어요. 네. 네.
저기서 말렸으면 기술 빠졌으면 애매한 건데,
이거를 구슬을 먹어 마라. 그러다가 시간 다 갈 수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아까는 엉엉엉 패턴을 봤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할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사실 아까 전에도 정말 아쉬운 체력이 남은 상황에서 패턴을 볼 수밖에 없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마그네틱 폴라에서 좀 기술을 아끼고 여기에서 패턴 안 보고 빨리 잡는 게 이 팀의 작전 같은데, 아끼다 보니 마그네틱 폴라에서 위험 순간이 나오니까 거기서 기술 쓰고 들어오니까 여기서 패턴을 보게 되는 그런 악순환인 것 같거든요.
네. 지금은 엉엉엉 패턴이 발동이 되더라도 일단 최대한 데미지를 많이 넣어놓고 시작하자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전과 비슷한데 체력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조금 더 남았었던 상황이 됐습니다.
네. 아마 연습 때는 저게 one turn kill이 났을 거예요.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마그네틱 폴라에서 위기의 순간에 기술을 좀 몇 개 더 쓰고 들어오다 보니까 딜각이 안 나온 것 같고.
방금도 한 2초 손해봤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저게 저런 그 시간 delay들이 방금 이 두 팀이 1세트에서 보여줬던 시간 격차라면 치명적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만큼 지금 거의 뭐 1초 승부가 아니었거든요.
네.
네.
자, 이제 상황에서 다시 한번 핀베르로 넘어왔습니다. 미리 줄여놓습니다.
아, 근데 진짜 할렘 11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정말 단 하나. 완벽한 카운터. 그렇죠.
네.
네.
예, 그리고 안정감, 패턴 숙지가 너무 완벽하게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라클렉스가 더 억울할 수도 있거든요. 아, PVP 출신 선수들의 그 힘들이 못 나왔던 카운트였거든요. 이 선수들이 뭐 직접 치는 타이밍은 안 나왔지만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패턴이 엑시온은 여러 개이긴 합니다만 충분히 연습량이 쌓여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이고요. 여기서는 딱히 뭐 홀딩하거나 묶거나 하지 않는 이유는 어차피 별 차이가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네요.
잘 줄여놓고 있습니다.
네.
9,000여 정도 비슷하게 갔었습니다.
뭐 그러기 때 잡는 거지만 구간 구간 사이에 잔디를 넣어서 한 5초라도 좀 당겨보자.
네.
뭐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네.
0.2초도 안 되는 순간이 머릿속에, 선수들 머릿속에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실수 없어야 된다. 조금이라도 줄여야 된다.
네.
그래 더 줄이고 있습니다. 9,000 밑까지 바라봅니다. 아, 일단은 9,000 밑에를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유클리드방 들어가면서 얼마나 긴장이 될지.
네.
<laughs>
거기서의 미스가 승패를 가르는 매치가 되니까.
본인도 몰랐을 거거든요.
네.
그 정도의 그 카운터가 이렇게 차이가 날지.
예.
카운터 실수 한번 하면 옆으로 고개를 어떻게 돌립니까? 미안해서. 일단은 뭐 딜량은 충분하다고 보여지네요.
네. 확실히 딜량이 앞선 조합보단 세진 않아요.
네.
네.
자, 그래서 3분 40몇 초로 넘어왔습니다. 핀베르 분명히 할렘 11이 보였던 3분 28초의 그 힘들만큼은 조금 더 보이지 못했던 지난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이런 공략 부분들이 실제 서버와는 조금 다르죠. 아예 그냥 세인트가 전담해서 가지고 있다가 죽더라도 코인 쓰고 이런 모습들이 실서버에서는 나오는데 지금 그런 모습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요.
체력 줄어요, 최겸손. 예. 아나 물약 하나 먹으면서 버텼고 최대한 많이 최겸손이 좀 맞고 있었습니다. 구슬 자체를요.
네.
그래서 이동관으로 지금 방금 넘어왔고요.
또 버텨주고 넘겨주고 해야겠죠.
네, 최대한 딜량을 좀 많이 보존하기 위해서 최겸손이 리스크를 안고 구슬 운영을 했습니다.
다 올라왔고.
장지훈의 딜 그리고 이제 서영균에게 딜을 한번 넘겨줍니다. 자, 이거로 이제 마무리 질려는 계산이었죠.
아까는 오라를 두 명의 딜러에서 끝냈었는데 지금은 오블리비언에게까지 넘어갔어요. 세 명의 딜러가 모두 다 번갈아 가면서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자, 볼까요?
아, 여긴데요. <laughs> 제가 떨리네요.
근데 진짜 좋았던 게 90%까지 깎은 다음에
네.
네.
뭉쳐 있다가 동시다발적으로 카운터가 잘 됐다라는 게 타이팀도 그렇게 운영했거든요.
이렇게 핸들하는 거. 최겸손이
자, 이렇게 해요, 이렇게.
모여서 한번.
구슬 피하고
네, 이렇게.
네.
일단 맞긴 했습니다만.
자, 여기 둘, 오, 좋아요.
아, 네. 타이밍 애매했는데.
최겸손.
일부러 세인트만 아래쪽에 있는 거죠.
셋, 오.
그래서
자, 100%, 100%?
네, 됐어요.
사실 넘어졌. 잘 풀었습니다.
한 번 더. 됐네요.
와, 진짜 최겸손의 그 한 번이 정말 컸어요.
네. 아,
그게 가장 좀 까다로운 타이밍이었는데요.
지금까지 8강 모든 경기들은 앞서 경기한 선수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오히려 오늘 경기는 그 거꾸로가 돼가고 있네요. 앞선 선수들이 너무 잘해요.
자, 어둠의 액션으로 갑니다.
와, 이거 설마 최초의 100% 카운터 나오나요?
아유, 가능할 것 같은데요.
자, 이 정도 느낌이면 진짜 불가능한 일도 아니에요.
네. 자, 세 명이 또 겹쳐서 이거는 또 전략 같은데 아까도 이런 모습이 나왔던 것 같아요.
자, 최겸손. 그러게요.
네.
아까도 앞으로 올리기 전에 잡혔었거든요.
두 개.
둘.
아, 잘 푸네요.
야,
어이구
와,
돼요.
장지훈.
장지훈!
어이구 장지훈.
네.
야, 벌써 100%!
그리고 일단 다 했어요. 야, 이거 시간 엄청 당겼습니다.
카운터 100%!
네. 자, 이거 진짜 30초 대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더 빠를 수도 있고요.
야, 이게 사실 딜량 자체가 아까 조합보다 밀려서 카운트가 좀 삐끗했으면 제가 보기에 50초 대 넘어갔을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이건 진짜 물어봐야겠네요. 왜 세인트가 두 번 죽어서 코마반을 돌리는지 이건 한번 나중에 물어봐야겠네요.
자, 액션 쪽의 딜은 하지만 지금은 충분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그대로 정돈을 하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아, 네. 방금 그 점프? 그 방금 점프로 인해서 0. 몇 초 손해봤거든요.
이게 여기서 one turn kill을 노릴 것 같거든요.
네.
아까도 그걸 하다가 한 4초 정도 손해보긴 했었는데 오늘 이 정도의 집중력이라면 한번 노려봄직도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오블리비언이 지금 영속으로 연속 발사를 계속 쓰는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앞으로 올렸다는 얘기는 승부수를 던지겠다는 얘기고요.
네. 경직을 더 주겠다는 의미로 지금 계속해서 오블리비언을 쓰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이비 쪽에서 했었던 그 딜은 이 전 원래 조합보다 좀 약했었는데 이게 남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 딜을 이번에 한번 집어낼 수 있을지.
보통 데미지는 암속, 경직은 명속인데 계속 그냥 연속 발사로 때려주고 있거든요.
자, 애매한데요. 딜 구간이 조금 열리긴 했고요.
그래도 다 퍼부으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딜 잡았어요.
모자라지
되네요, 되네요.
와,
않았습니다. 이번엔
7분 딱 들어가네요.
똑같아요.
7분에.
아까랑 똑같습니다.
네.
진입 시간은.
다른 조합으로 이런 흐름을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대단하네요. 야, 이게 진짜 다른 팀이 진짜 옵티머스를 갖고 왔을 때 딜 타임이거든요. 거의 이 정도면.
그렇죠. 마지막 코인 하나는 역시 최겸손 선수에게 써줄 수밖에 없는 거고요. 다 썼습니다, 이제.
자, 일부러 one turn kill 내기 위해서 크리에이터가 꾸준하게 딜을 넣었었고요. 가운데서.
자, 여기서 거의 뭐 47초로 마감 지었었던 그 딜입니다.
네.
한 절반 정도를 지금 줄여놨어야 지금 정상인데요.
자, 움직임
자, 시간이 비슷할 것 같긴
이제
좋고.
해요.
17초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본체예요. 이제 본체.
자, 당길 수 있나요? 비슷할 것 같은데요.
다 퍼부어야죠.
39초, 40초 돌아왔는데 약간 길어요.
네, 창조의 공간 터트려줬고.
약간 길어요.
네.
자, 딜량 자체가 좋은 조합은 아니기 때문에.
길어요.
50초 넘겠는데 50초가 아니라 8분대 갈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모자랐어요.
자, 8분은 안 되죠.
수속 보면 안 되거든요.
8분 안 되죠.
모험단 레벨 01이 왜 뜨죠?
그걸 볼 필요 없었는데 이제 가네요.
아!
모험단 레벨을 지금 볼 때가 아니에요. 왜 한눈 팔았죠?
그렇습니다. 네, 어차피 대회 서버라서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잘 안 보이거든요. 01이라서. 야,
야, 역시 이게 딜량이, 예, 결국에 화근이 돼요.
DPL 몰라요, 진짜. 예. 자, 구해줘야죠.
야,
번갈아 가면서 한 명씩.
여기서 뭐 마무리는 시킬 수 있겠습니다만 8분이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렇죠.
근데 카운터를 정말 잘했는데도 이거는 조합의 상황이어서 이렇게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딜이 약간 모자랐던 상황이 있었다는 말씀 전해드렸는데 그게 결국은 이 로젠 쪽에서의 집중력을 좀 흔들어 놓는 그런 상황이
네.
네.
됐습니다.
여기선 어쨌든 끝내야죠. 이 다음 패턴까지 보면 정말 힘들어집니다.
자, 충분히 딜은 될 것 같아요. 네, 딜은 돼 보이고 추가적으로 각성이 떨어지고,
이게 방금 전에 기술을 다 써가지고 예.
아니에요. 약간 모자라요.
야, 이거
이거 많이 잘못하면 폰까지
이거 모자릅니다. 모자라요.
망했네요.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예.
아, 뒷심이
꼬였네요.
네.
너무 없네요.
그러니까 오히려 미라클엑스 같은 경우엔 딜러에게 코마반을 사용을 해주면서 막판 로젠에서 실수를 줄였던 반면에 지금
예.
네.
세인트가 모든 코인을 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 딜러들의 힘이 뒷심이 좀 빠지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야, 근데 이게 진짜 원래 조합이 퓨어 딜러의 어떤 성능에 따른 어떤 상황으로 받아들여야 될 것 같고, 이게 사실 코마반 위주로 그냥 세인트가 돌려도 원턴 킬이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어?
아, 그러나 확실히 오블리비언이 좀 힘에 붙이는 장면이 좀 여러 장면 나오네요.
자, 결국 나머지 줄은 이번에 줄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만큼 피하는 동안 시간을 다 썼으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결국 9분 23초 45가 나왔거든요.
미라클엑스가 더 시간이 많이 걸릴 가능성도 있지만 어차피 2세트에서 1대1이 돼서 3세트로 넘어갈 경우에는 할렘 11이 본인들이 원하는 조합으로 그대로 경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밴이 없기 때문에 할렘 11 입장에서는 그래도 절망할 단계는 아니죠.
자, 세 번째 세트. 뭐 앞서고 있는데 뭐 절망을 해요.
네, 아쉬워할 단계.
<laughs> 네, 그렇죠.
네.
뭐 앞서고 있어요, 일단은 어쨌든.
너무 절박하게 해가지고.
근데 아마 본인들은 그 생각할 거예요. 어차피 블라인드 가도 우리의 어떤 최고의 조합을 꺼내면 된다. 그러나 그런 게 있죠. 상위 라운드를 고민했을 때 우리의 최고의 조합을 공개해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요.
그런 부담감 분명히 있는 거고요.
네. 아, 방금 전에 1세트에 정말 1초도 채 차이 나지 않는 그 상황이 미라클엑스에게는 이제 부담으로 좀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미라클엑스가 승리를 따내게 되면 방송도 패턴이 있거든요.
어?
광고 가야 돼요.
네.
예, 일단은 우리 패턴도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laughs> 자, 과연 그 패턴이 나올지, 광고 패턴 나올지 미라클엑스의 2세트 후반전 이어서 전해드립니다.
맞습니다. 자, 악마화 쓰고 뛰쳐나가죠.
네.
이모탈이요. PVP, PVE 통틀어서 처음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게 지금 엄청 정신없을 거예요.
네. 평타 데미지 엄청 세요.
예, 이모탈과 이클립스이기 때문에 아주 정신없습니다.
엄청 세요. 네. 네.
근데 어차피 그래서 컨트롤이 잘 안 될
<laughs> 예.
네.
텐데라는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물형 판정을 받기 때문에 맞더라도 안 날아가서 그냥 튼튼하게 버티면서 말뚝딜이 돼요.
네, 저거 보세요.
네.
이게 아예 새로운 개념이거든요.
진짜 무섭네요. <laughs> 이야, 새로운 개념, 새로운 메타인데요.
아예 새로운 개념. 네.
여기서 이모탈이 나올 거라는 건 아마 선수들도 거의 예상을 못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확실히 딜량은 예, 할렘 11보다 세요.
지금
이렇게.
예.
김준우 선수의 이클립스가 마치 이모탈을 소환한 듯한, 소환물의 하나인 듯한 그런 느낌마저 들거든요.
네. 근데 이모탈의 딜량을 이제 다른 데서도 보긴 봐야겠지만 한 3초 정도 빠르네요. 할렘 11보다요.
네. 자, 1분 안쪽으로 잘 뚫어냈습니다.
네.
일단은 다음 방으로 넘어가는 현재 상황에서 일단 마그네틱인데 여기서 잘못하는 경우가 종종
여기.
네.
있었어요.
자, 스왐프로 모아놓고 또 주먹으로 그냥 막 때리겠죠, 발톱으로.
자, 모아서
이모탈이. 네.
시작!
자,
오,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오!
딜!
야!
오!
지속딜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평타로 계속 때려도 충분한 딜이 나오고 있는 이모탈입니다. 야, 이거
뭐 딜이 뭐 이렇죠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거 예, 예.
딜러 순위 바뀔 수도 있어요, 오늘 이 경기 때문에.
야, 이거 새로운 발견 하나 나오나요? 좀 더 보긴 봐야겠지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확실히.
네. 네.
근데 물론 중후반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보겠습니다만 아이비 쪽에서는 이제 앞선 그 장면보다는 조금 일단
그리고
네.
멈칫거립니다.
네.
안전하게 엉엉엉 끌어내서 잡을 것으로 보여요. 엉엉엉 끌어내고 우리는 그냥 안전하게 하겠다.
빨리 보는 거죠. 예. 어차피 그로기가 꽤 길기 때문에 그동안 데미지 딜링은 충분하다는 걸 앞선 방들에서 보여준 거고요.
네. 그리고 이클립스가 조합에 있기 때문에 딜 구간 자체가 좀 편안하죠.
네.
다른 조합에 비해서.
근데 그런 것 치고 좀 느리긴 느립니다.
네.
지금 아이비 쪽에서 힘이 좀 빠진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지금 300, 100줄인데 꽤 빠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시간이.
지금 뭐 이클립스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서 저놈 잡아라 던져놓고 캡슐 던져놓고 또 채찍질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고는 있는데 잡몹방 처리가 조금 늦는 감도 있고요.
<laughs> 네, 아 진짜 되게 웃기네요, 이모탈.
네. 이준영 웃기죠?
<laughs> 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들어가자마자 그냥 얼굴을 맞아고 딜하고 있는 상황이라.
느낌 있죠, 되게. 네. 왜냐면 PVP에서는 그 각성기가 안 되기 때문에 저렇게 변신하는 거 못 보거든요.
인사도 안 해요. 그냥 일단 시작합니다.
네. <laughs> 네.
네, 근데 이준영 지금은 뭐 네.
저 때려도 그냥 가만 서 있잖아요. <laughs> 건물형이라서 안 날아가거든요.
자, 이 상황에서 일단 뭐 초반에 약간의 견제딜 정도는 생각을 하는 건 이제 피합니다. 일단은.
네, 아까 보여준 것처럼 잔디를 넣기보다는 빠른 패턴을 이제 끌어낸 다음에 그로기 타이밍에 뭔가 승부를 걸겠다.
<laughs>
야,
아,
야, 카리스마 있어요.
뭐 폼은 난다. 아, 폼 나네요.
예.
이거 괜찮네요, 이거는.
네. 와.
아니 멋은 엄청 있네요.
네,
전국에 계신 이모탈 유저 여러분들 지금 환호성을 지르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이모탈 협회가, 야,
아, 네.
야, 이거 다 봤잖아요.
아 진짜,
나 핀베르랑 1대1 하는 남자야. 뭐 이런 느낌이죠.
네,
이렇게
네.
저렇게 당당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부럽네요.
<laughs> 야,
당당하지 않아요?
<laughs> 예, 전혀.
진짜 멋있다.
예.
<laughs>
일단은 여기서 3분 24초, 할렘 1번의 3분 42초 대의
네.
네.
시간하고는 유사할 듯 보이긴 합니다.
네, 조금 빠르죠?
네,
예, 딜량도
빠릅니다.
아니네요.
빠르고, 예, 빨라요.
빠릅니다. 네. 평타뿐만 예.
이거 진짜 실수만 안 하면 2세트 가져올 것 같아요.
자, 근데 6초 정도거든요. 6초.
그리고 여기서 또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더라도 평타로 때려줘도 충분히 딜이 되기 때문에 이 게이지 잘 버티고 때리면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가 문제죠.
카운터만 잘 해결하면 되겠네요.
네, 카운터가 문제죠, 항상.
네. 지금까지 뭐 이모탈의 합류는 핀도어에서 약간 그 물음표가 떴던 경우도 있었는데 지금 일단은 존재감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이준영의 이모탈입니다.
네. 지금 뭐 큰 무리가 없이 잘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 근데 지속딜이 센 조합이라 이 조합이
네.
네.
풀어놓고 때리다 보면 사실 그냥 순간적으로 손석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시간만 주어지면
네. 그리고 딜 구간도 꽤나 길게 형성되는 이클립스의 장점을 본다면 충분히 2세트 카운터만 잘 치면 무난할 것 같아요.
다른 팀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딜량이 엄청나지는 않은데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조합이다 보니까 소환물들의 딜 그리고 이모탈의 평타딜 이런 것들이 쌓이다 보니까 굉장히 좋네요. 자, 이제 한 번 실수하면 끝난다는 마음가짐으로 해야죠.
네.
붙어있어요. 그래서 이쪽
네.
자, 하나, 오,
아 출발.
아, 네. 김준우 선수 옆에서 딱
둘, 오,
정재훈
붙어서
정재훈,
아이
네.
셋,
정재훈 아이 아잉
아, 네. 하나. 잘 쳤어요.
됐어요.
와,
예.
오, 생각보다 굉장히 풀었습니다.
네. 네.
이러면 진짜 이거 전멸만 안 당하면 변수 하나를 지웠어요.
맞습니다. 딜량은 어차피 나와 있는 소환물들이 해주니까 평타 열심히 때려주면 되는 거고요.
자, 이거는 일단 유클리드 체력 줄여나가는 거는 분명히 인상 깊지는 않습니다만,
네.
네, 아마도 엑시온에 조금 더 힘을 줄 생각으로 보이고요.
아, 네. 자, 그렇게 해서 그 다음 방까지 한번 보는 것 같습니다. 유클리드를 일단 약간 시간 끌면서 끝냈습니다.
네. 어차피 크게 무리할 필요 없이 앞팀이 시간 기록이 좀 늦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만 가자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남아있는 코마반을 지금부터 연달아 올릴 수 있는 그런 보유 상황이기 때문에 딜량은 사실 앞으로는 계속 유지될 거거든요. 지금부터는요.
가죠.
자, 김준우 선수 찾고 있죠.
자,
<laughs> 둘이 겹쳐서 지금. 아,
말리나요? 하나.
이준영 좋았어요. 아하, 좋았어요.
네.
이준영!
어이, 정재훈!
정재훈! 라스트 하나.
누가? 아!
네, 이준영 선수.
야,
잘 풀어냈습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서 일단 생각보다 아까 전에 카운터보다는 덜 애매했죠?
아, 오늘 집에 가서 바로 이모탈 키워야겠네요.
네, 예.
멋있어요. <laughs> 너무 멋있어요.
자, 올려주고, 그렇죠. 이게 정석이거든요. 올려주고 코마반.
네. 그리고 아직까지 하나밖에 쓰지 않아서 이 나머지 선수 중에 한 명이 딜러 코마반을 돌릴 가능성 아직 열려 있습니다.
네, 로젠에서
네.
네, 그게 없으면 로젠 시간이 좀 많이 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다크로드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게 되면
자, 이제 어둠 액션 여기 속도를 잘 올렸습니다. 하지만 물론
역시, 예.
좋아요. 예.
10초 차이는 납니다.
네. 여기서도 바이스 패턴만 안 보고 갈 수 있다면 충분히 로제는 그렇게 시간 많이 안 걸릴 것이다.
네.
딜러 코마반을 돌리면 되니까 라고 판단할 거예요.
근데 어차피 9분이기 때문에 상대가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네.
이거 그냥 전멸 패턴만 조심하면서 패턴 다 봐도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야, 이게 예선 진짜 마지막에 올라왔던 선수들이라고 믿어지지 않을 정도네요.
근데 진짜 연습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게 서로가 껄끄러운 대진이 돼버렸어요. 그게 또 마지막 경기다 보니까 연습 시간도 많았고.
코인을 일단 하나를 사용을 더 했죠.
이 중력의 마이스에서 글쎄요, 그럼 이러면 좀 애매할 수도 있을 듯 보이는데.
코인 끝났어요. 네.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서 스킬 좀 아껴놨다가 로젠에서
네.
예.
퍼붓자라는 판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꼈죠.
네.
그래서 사실 7분 20초면 꽤 느린 겁니다. 아까
네.
느린 건데 상대가 9분이기 때문에 이런 선택이 가능한 거죠.
전에 비해서.
후공의 유리함.
이 2분의 시간이 더 주어진 셈입니다.
네. 자, 그냥 앞에서 이주영 선수 때리는데 아프죠.
아, 예. 근데 조시 정재훈도 여기서 한번 쓸 생각이 있었고요.
정지훈 선수. 네. 일단은 그 부활이 있기 때문에, 생명의 원천이 있기 때문에 그냥 데미지 딜링 더 하자는 생각이었던 것 같고.
네, 부활하고. 자, 근데 이번 두 번째 잡힌 거는 이제 예, MA 마지막 코마를 쓴 거죠.
아, 있네요. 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아파 올리고요.
네.
그러면 한 번에 못 끝내면 여기도 길어질 수 있습니다.
네. 딜러 코마바까지 썼으니까 무조건 마무리 지어야죠.
자, 각성기의 의존도와 그 딜량 때문에 정재훈 일단 코마반을 쓴 건데요.
근데 약간 깎이는 속도가 애매합니다.
그렇습니다.
뒷짐 있나요? 뒷짐 있나요?
자, 뒷심 없으면 애매해요.
다 집어넣어요. 있어요.
지속딜!
있어요. 아직 있어요.
지속딜!
자, 이클립스.
아직 있어요. 깔려있는 장판이 있기
아,
1600!
때문에 8분 8초.
8분 8초 62!
이게 이클립스의 힘이에요.
아, 진짜 미라클엑스 대단한데요.
네, 이거
지금 3세트가 간다면 사실 이 선수들이 7분 30초, 40초 안쪽으로 들어가긴 쉽지 않은 조합들이라 안정성이라는 측면으로 봤을 때는 아, 그래도 할렘 11 쪽에 무게감이 좀 더 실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뭐 그래도 분명히
네.
네,
미라클엑스를 우리가 좀 덜 본 느낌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거 예선과는 사뭇 다른 이제 본선 무대를 지금 치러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말 미라클 X도 조합의 제출에 옵티머스가 있긴 있었으니까 제가 봤을 때 어떤 조합으로 최고의 딜량을 뽑아낼지가 잠시 후에 3세트에서 공개되겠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도 봐야죠. 방송 패턴. 광고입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말씀 듣고 할렘 일레븐과 미라클 X가 준비한 세 번째 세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